오케이, 이 스택. 삼 스택. 좋아, 엄청 빨라졌어. 이건가? 이것이 사신의 힘인가? 져주세요, 져주세요. 이번에 오 스택 가는 거야. 짠. 김도령 유튜브 안녕. 재밌게 시청해줘. 도라지들 안녕, 김도령입니다. 자, 요번에는 이렇게 리뷰를 도와줄 친구들이 많은데요. 많은 이유는 이번에 신규 스킬 리퍼라는 스킬이 여타 다른 스킬들과 다르게 패시브 스킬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직접 뭔가 키를 눌러서 발동하는 것이 아닌 조건을 채우면 그 능력이 발동이 됩니다. 어떤 건지 이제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 이 리퍼 스킬은 기본적으로 상대방을 한 명 처치하면 이동 속도와 패링해서 공을 치면 그 공속도가 빨라져요. 이게 총 다섯 스택까지 쌓입니다. 한 판에 오 킬 이상 하면 이 능력을 거의 풀 활성화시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인원수가 부족해서 풀 활성화는 못 보여줄 것 같고 한 두 명 정도 잡아서 이속 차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아, 근데 이 할로우 해치랑 이 리퍼 너무 잘 어울리는데? 뭔가 이 스킬과 어, 검스킨이 그냥 딱 둘 다 시뻘건색이어서 그냥. 자, 죽어주시고. 어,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일 스택 쌓인 거예요. 이러면 이속이 빨라졌죠. 거의 윈드클록 쓴 상태에서 살짝 속도가 좀 낮은 느낌? 자, 이번 이 스택 더 빨라졌습니다. 그리고 공 날리는 속도가 어, 확실히 속도가 좀 더 더 빨라졌어요. 지금 공 칠 때 보면은 붉은 색깔 스파크가 지지직 생깁니다. 그게 아마 공이 빨라지는 그 효과 같아요. 자, 한 번만 더 해보고 공섭 가서 한번 돌려볼게요. 일단 제가 익숙하지 않은 스킬 들고 바로 랭게임을 뛸 수는 없으니까 네, 공섭 가서 한번 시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일 스택. 오케이, 일 스택 쌓였고요. 이 스택 쌓였습니다. 이거 치셔야 돼요. 음. 자, 이 스택. 자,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속이 굉장히 빨라졌죠. 거의 이제 윈드클록급이에요. 아, 윈드클록보다 빠른 것 같은데? 이 스택이? 그리고 이펙트 이렇게 번개 이펙트가 막 생깁니다. 자, 앞에서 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몸 주변으로도 이런 식으로 검어스름한, 어, 검스름한 이런 이펙트가 막 나옵니다. 다가가서 으악! 사신이 죽어버렸다. 근데 어쨌든 이런 스킬이에요. 이런 식으로 스택을 up시켜서 지금은 이 스택까지밖에 못 해봤는데 어, 이 친구도 왜 이러지? 렉 걸렸나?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공섭에 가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스택을 과연 채울 수 있을지! 일단 프로 서버에 왔는데 제가 이걸 해보니까 느꼈습니다. 활성화 만드는 것까지가 어려울 것 같아요. 일단 공을 저에게 안 넘겨주면 답이 없습니다. 공을 나한테 줘야 되는데 최대한 중간에 있어볼까? 그러면 중간에 있다가 막 사방에서 날라오는 공에 맞아 죽고. 자, 과연 리퍼 오 스택 싸울 수 있을지? 나한테 주세요.
어? 어? 어. 오케이, 일 스택. 좋아요. Telekinesis 바로 보내버렸고. <laughs> 역시 프로서버. 랭크 게임은 지금 핵이 판치고 있어서 거의 대부분 막 오토인 친구들이 많아요. 오래? 우와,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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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아, 이거 일 스택만 쌓고 끝난다고? 에헤이, 미치겠네. 아, 제발 제발 스택 쌓게 해주세요. 이 리퍼가 문제가 있다. 스택 쌓기가 힘들다. 싸우면 좋은데 이렇게 다 죽어나가는데 어떻게 쌓냐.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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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스택 쌓게 해주세요 제발. 자, 와, 이럴수가 이럴수가. 저 친구 섀도우 스텝이었죠? 야, 문제다 문제. 스택을 못 쌓는다 스택을. 리퍼로 오 스택 쌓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오케이, 일 스택. 오, 시작이 좋다. 자, 스택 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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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이고 아이고 내 스택. 아이고 내 스택. 아이고 내 스택. 아이고 내 스택들이 다 죽어간다. 안된다. 이러면 안된다. 어이구, 포스 필드였구나. 제발 제발. 엥? 아, 진짜. 자, 여러분, 사신의 최대 단점, 그 스택을 쌓으려면 킬을 해야 되는데 공이 날라오지 않으면 답이 없다. 그리고 매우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해야 된다는 소리죠. 공 계속 쫓아다니면서. 근데 문제는 이렇게 플레이했을 때 본인이 진짜 안 지고 할 자신이 있어서 그렇게 되면은 진짜 사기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제 플레이 스타일은 사람이 몇 명 남지 않을 때까지 이 테두리에서 도는 거기 때문에 저랑 잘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스킬 자체는 이속 올라가고 공치는 속도 올라가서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지만 일단 그 스택을 쌓기가 매우 힘들고 어렵다. 그냥 생각해 봤을 때 그 스택을 쌓으려면 이 맵 중앙에 돌아다니면서 자꾸 공을 본인한테 오게 유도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오케이, 일 스택. 아, 최대한 스택을 하려고 해도 저한테만 공이 오는 게 아니니까. 저 전가요? 오케이, 이 스택.
삼 스택. 좋아. 엄청 빨라졌어. 이건가? 이것이 사신의 힘인가? 져주세요, 져주세요. 이번에 오 스택 가는 거야. 오케이, 사 스택. 자, 마지막 일 스택. 오 스택! 야! 엄청 빨라. 어, 이거 뭐야? 거의 인피니티처럼 눈에 이런 식으로 보라색깔 이펙트가 생깁니다. 그리고 매우 빨라요. 얼마나 빠른 거야, 이거. 자, 야, 미쳤다. 이거 사신 풀 스택 찍으면 미쳤습니다. 지금 현재 프로 서버인데 어찌어찌 하다 진짜 찍게 되네. 아, 이번 운 좋다. 호짜. 야, 사신 미쳤어. 둥글게 둥글게. 야, 공이 못 쫓아와! 야, 공이랑 이렇게 뛸 수 있다니 glitch step보다 빠른 것 같습니다. 이게 오 스택 사신인가? 야, 이게 사신입니다, 여러분. 와, 사신 너무 멋있다. 이것이 이것이 오 스택 풀 활성한 사신. 와, 빡시다 빡시다. 아이, 감사합니다. 한 판만 더 해볼게요. 죽어라. 아, 까비. 아, 안돼, 내 스택. 아이고, 내 스택. 제발 제발 저한테 주세요. 오케이, 풀 받아쳤고요. 아이고, 내 스택. 제발 제발. 엥? 아이고, 내 스택. 아이고, 내 스택들이 사라져간다. 오케이, 일 스택. 자, 좋아요. 아, 아, 안돼. 어, 까비. 아, 이거 참. 아, 니 스택. 아, 내 스택이 그냥 안 돼요. 이렇게 죽으시면 안 된다고요. 일단 우리 투명 친구. 나이스.
어, 포스필드였구나. 아이고, 죽었다. 아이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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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구야. 까비, 까비, 까비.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번에 사신 스킬을 한번 써봤는데 확실히 오 스택 활성화하면 정말 빠르고 그리고 공신 속도도 장난이 없어가지고 약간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해서 상대방을 헷갈리게 해서 잡는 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번에 사신 리뷰 리퍼 스킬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